비트코인. 누군가는 이것을 디지털 골드라고 부르고 또 누군가는 중앙은행을 무너뜨릴 화폐 혁명이라 칭합니다. 비트코인은 정말 미래를 바꿀 자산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철저하게 계획된 거대한 실험일까요? 이천구 년 일월 삼 일 비트코인이 세상에 처음 모습을 드러낸 이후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FUD와 크고 작은 사건들이 비트코인을 둘러싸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 일 비트코인은 바이낸스 거래소 기준으로 무려 구만 달러에 육박하는 가격을 달성하며 처음으로 은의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이천칠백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로 성장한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이제 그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엔비디아, 그리고 아마존 같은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과 견줄 정도로 거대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비트코인 시스템을 만든 베일에 쌓인 인물, 다들 누군지 아시죠? 코인 투자에 대한 경험이나 전혀 관심이 없는 분들도 한 번쯤은 다들 들어봤을 이름, 바로 사토시 나카모토입니다. 현재까지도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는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으며 이름 외에는 그 어떤 정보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온 지 일 년하고도 조금 지난 이천십 년 말 사토시 나카모토는 예고 없이 돌연 활동을 멈췄습니다. 그 이후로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를 밝히려는 시도는 지금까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얼마 전 미국의 유명 채널 에이치비오는 사토시의 정체를 폭로하겠다는 다큐멘터리를 선보이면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방영 전 공개된 예고편에서 감독 컬렌 호백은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를 드디어 밝혀냈다 라는 강렬한 발언으로 전 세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 결과 암호화폐 시장은 한동안 긴장과 불안에 휩싸였습니다. 사람들은 그동안 영구히 유실된 것처럼 여겨졌었던 사토시의 백십만 개의 비트코인, 원화로 약 백조 원이 훨씬 넘는 물량이 세상에 등장할 가능성을 우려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에이치비오 다큐멘터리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라는 속담처럼 빈약한 음모론과 부족한 논리로 비트코인 커뮤니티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실망감만 남겼습니다. 에이치비오의 다큐멘터리가 방영 전부터 심하게 어그로를 끌면서 사토시의 정체를 폭로하겠다고 확언을 한 것이 제일 큰 이유겠지만, 그동안 사토시 나카모토로 지목됐었던 사이퍼펑크들의 이야기들이 하나같이 놀라울 정도로 절묘하게 들어맞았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로 유력하게 추측되는 첫 번째 후보는 닉 자보입니다. 닉 자보는 비트코인이 막 출시되었을 당시에 닉 자보를 제외한 유력한 인물로 지목받던 나머지 세 명은 사토시로부터 이메일을 받았다고 얘기했지만 닉 자보는 예외였습니다.
그는 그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의 이니셜 엔에스와 사토시 나카모토의 이니셜 에스엔이 비슷하다는 이유도 있었으나 개인적으로 이니셜이 비슷하다는 건 너무 억지스러운 면이 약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의 활동들이 시기적으로 사토시 나카모토의 흔적과 상당히 유사한 패턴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뉴욕타임즈의 한 기자가 닉 자보를 오랫동안 쫓아다니면서 취재를 하고 기사에 담았던 내용인데요. 닉 자보는 이천구 년 중반에 자신의 블로그에서 비트코인에 대해 처음으로 간략하게 언급을 했었고, 이천십일 년 비트코인이 여전히 견인력을 얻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을 때 비트코인과 비트골드의 유사성을 언급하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더 길게 서술하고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비트골드는 비트코인의 전신이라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아쉽게 출시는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바로 이 비트골드를 설계하고 만들어낸 사람이 닉 자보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비트골드와 비트코인 둘 중 하나를 만들 수 있는 전문 지식과 본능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나와 다이 그리고 피니는 내가 아는 한 그 아이디어를 좋아해서 그것을 상당한 정도로 추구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들이다 라는 말을 하기도 해서 많은 사람들이 닉 자보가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의심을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에 있었던 이 발언은 닉 자보가 오랜 공백기를 갖기 전에 올린 마지막 글 중에 있던 내용이었는데, 이 시기는 공교롭게도 사토시가 다른 비트코인 초기 기여자들과 개인적으로 소통을 나눈 마지막 시기이기도 합니다. 사토시와 주고받은 이메일을 십삼 년 만에 공개해서 화제가 됐던 비트코인 초기 개발자 중 한 명인 마르티 말미에게 나는 다른 일로 이동했고 아마도 미래에는 내가 없을 것입니다 라는 메시지를 남긴 뒤 사토시는 종적을 감췄습니다. 그렇지만 닉 자보는 뉴욕타임즈 기자에게 자신은 절대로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니라는 입장을 수차례 밝혔다고 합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로 추정되는 또 다른 유력한 후보는 렌 세서먼입니다. 이 렌 세서먼 역시 초기 사이퍼펑크의 일원이었고 프라이버시 운동가 활동을 했는데요. 스물두 살의 어린 나이에 암호학 전문가로 인정받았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이 작동하는 방식과 유사하게 사람들이 자신의 신원을 밝히지 않고 이메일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익명 mailing 시스템 믹스마스터를 개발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믹스마스터는 메일을 전송하지만 비트코인은 거래 데이터를 전송한다는 차이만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암호학의 천재로 인정받았던 이 렌 세서먼이 사토시로 의심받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 렌 세서먼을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추측하는 유력한 근거 중에 하나는 사토시와 마찬가지로 영국식 영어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흥미롭게도 렌 세서먼은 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사토시처럼 영국식 영어를 사용했는데요. 이것 말고도 렌 세서먼이 사토시로 의심받는 근거가 또 있습니다.
바로 사토시라고 유력하게 추측되는 또 다른 인물, 할 피니와 가까운 사이였다는 것입니다. 둘은 피지피라는 컴퓨터 파일 암호화 프로그램의 개발자로 함께 일했고 절친한 친구 사이였습니다. 이천십사 년 삼월 미국의 주간지인 뉴스위크가 엘에이에 살고 있는 일본계 미국인이고 컴퓨터 엔지니어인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가 진짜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특종 기사를 냈습니다. 당연히 그는 아니라고 부인을 했지만 뉴스위크의 끈질긴 보도 때문에 그는 직장에서 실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위크를 고소하는 사건까지 발생을 했었는데요. 사라졌던 사토시 나카모토가 삼 년 만에 게시판에 나타나서 I'm not Dorian Nakamoto 라는 짧은 글을 쓰면서 이 해프닝은 일단락됐습니다. 그런데 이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가 살고 있던 동네 이웃 중에 하나가 바로 할 피니였습니다. 할 피니와 가깝게 지내던 렌 세서먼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라면 할 피니의 이웃에 살던 도리안 사토시 나카모토의 이름을 착안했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렌 세서먼은 서른한 살이라는 젊은 나이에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우울증과 기능성 신경장애로 오랜 시간 동안 힘들어했다고 하는데요. 렌 세서먼이 마지막으로 남기고 간 미완의 연구가 비트코인의 설계와 유사한 익명 시스템이기도 했고, 그가 사망한 시기도 공교롭게도 사토시가 사라졌던 그 시점의 두 달 뒤라는 것이 그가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일지도 모른다는 추측에 힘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할 피니, 여전히 많은 비트코인 맥시들이 진짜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추측하고 있는 인물이죠. 할 피니 역시 암호학에 대한 전문 지식이 뛰어났고 사이퍼펑크 활동에 참여하면서 해커로 활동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할 피니가 사토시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분명히 할 피니의 주변에서 사토시를 찾을 수 있다고 확신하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요. 할 피니는 사토시가 보낸 비트코인의 첫 번째 수령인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비트코인 코드 개발에 기여하고 사토시 외에 노드를 운영했던 첫 번째 사람이기도 했죠. 그리고 사토시가 사라질 무렵에 작성된 마지막 게시물 중 하나에서 할 피니에 대한 존경을 공개적으로 암시하기도 했는데요. 할 피니가 이천십삼 년 삼월 십구일 비트코인 톡이라는 커뮤니티에 작성한 게시물에서 사토시가 Crypto Mailing List라는 사이퍼펑크들이 활동하는 포럼에 처음 비트코인을 소개했을 때 많은 암호학 전문가들은 냉소적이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자신은 오랫동안 암호학적 지불 처리 방법에 대해 관심이 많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사 년 할 피니는 알피오더블유라는 작업증명 기반의 화폐를 만들려고 시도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알피오더블유라는 기술이 바로 지금의 비트코인 채굴 방식인 피오더블유, 작업증명 방식의 전신입니다.
그리고 운이 좋게도 비트코인에 사용된 핵심 기술들을 만든 것으로 알려진 닉 자보와 웨이다이를 만나 폭넓게 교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토시 나카모토의 비트코인을 더욱 매력적으로 느끼게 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토시가 처음 비트코인 소프트웨어를 배포했을 때 할 피니는 그게 무엇인지 바로 알아챌 수 있었다고 했고, 초기 비트코인 채굴에 참여해 칠십 개 블록을 채굴하고 사토시에게 테스트용으로 열 개의 비트코인을 받은 첫 번째 비트코인 수령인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간 사토시와 직접 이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자신이 버그를 발견해서 알려주면 사토시가 수정을 하는 그런 내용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처음 발행되던 이천구 년 일월 삼 일, 그 당시 이미 할 피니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암호학자였고 사이퍼펑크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에게도 불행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천구 년 팔월 에이엘에스라는 병을 진단받았습니다. 우리에게는 루게릭병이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진 병이죠. 할 피니는 이 년 뒤인 이천십일 년에 루게릭병 증상이 심해지고 몸이 급격하게 안 좋아져서 은퇴를 하게 됩니다. 전동 휠체어에서 하루 종일 앉아 있으면서도 eye tracker라고 불리는 안구 마우스를 이용해서 휠체어를 직접 조작하고 컴퓨터로 코딩도 할 수 있다고 말하며 우리에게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줬었습니다. 비트코인을 세상에 내놓고 사토시가 돌연 사라진 이천십일 년 오월이라는 시점과 병에 걸린 할 피니의 은퇴 시점이 일치하고, 도리안 나카모토가 진짜 사토시 나카모토가 아니라고 사토시 본인이 게시판에 글을 썼던 시점은 이천십사 년 삼월입니다. 이 당시 할 피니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eye tracker를 이용해서 느리지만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를 사토시라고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질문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읽어드릴 내용은 할 피니가 직접 포브스지에 답변한 이메일의 내용입니다. 저에 대한 의심에 대해서 자랑스럽긴 하지만 이러한 혐의를 단호히 부인합니다. 제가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토시와 주고받은 메일들이 가짜가 아니냐고 의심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것에 대해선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내용의 메일을 보내고 얼마 뒤 할 피니는 결국 사망했고 그의 시신은 지금 냉동 상태로 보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토시 나카모토가 누군지는 아직도 미스터리로 남아있는데요. 저는 혹시나 할 피니와 사토시의 기록들에서 조금이라도 더 힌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고, 그 결심을 한 뒤로부터 지금까지 제가 직접 그의 흔적들에 대한 힌트를 찾아보고 있습니다. 처음에 저는 챗 지피티에게 도움을 요청해보기로 생각했습니다. 지피티에게 사토시 나카모토의 정체에 대해서 알고 싶고 그에 대한 기록들이 있는 웹사이트를 알려달라고 했지만 지피티는 제가 이미 알고 있는 뻔한 웹사이트들만 알려주는 앵무새 같은 답을 저에게 줬습니다. 이 사이트는 사토시 나카모토 Institute라는 곳인데요.
사토시의 활동에 대한 자료들은 아직까지 잘 보존이 되고 있지만 저는 사토시 정체에 대한 힌트는 반드시 할피니와 관련된 곳에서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할피니에 관한 정보를 얻는 데 초점을 두고 있었는데요. 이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할피니와 관련된 정보들에 접근을 하려고 할 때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요청을 처리할 수 없다는 화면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참을 지피티와 대화를 하던 중 사이퍼펑크 아카이브라는 사이트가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이 사이트에 들어가려고 링크를 누른 뒤에 저는 기다렸지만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 없다는 메시지만 나올 뿐이었습니다. 위키피디아를 보면 비트코인의 초기 개발에 할피니가 도움을 주고 있었을 때 그는 이미 유명한 암호학자였으며 컴퓨터 보안 전문가였습니다. 그리고 해커로 활동했던 경험도 있었다고 했기 때문에 혹시 아까 연결되지 않았던 사이트가 해커들이 주로 사용하는 토르 브라우저를 통해 접속을 해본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사토시가 비트코인 포럼에서 활동할 때에도 토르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단순한 호기심에 접근해 본 것도 사실이지만 어쩌면 제가 찾아왔던 수많은 사이퍼펑크들의 기록들이 저를 이끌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 예상대로 저는 토르를 통해 제가 원하던 사이퍼펑크 아카이브의 정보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할피니와 관련된 정보는 끝내 찾을 수 없었습니다. 대신 뜻밖에도 제가 이전에 본 기억이 있던 에릭 휴즈의 사이퍼펑크 선언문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실망스러운 마음으로 창을 닫으려던 순간 선언문 하단에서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발표된 이 선언문 아래 에릭 휴즈의 이름 옆에 알 수 없는 숫자와 알파벳 조합이 추가로 적혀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웹페이지의 오류라고 생각했지만 왠지 모를 찝찝함을 떨칠 수가 없었습니다. 혹시 이게 지갑 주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블록체인 탐색기에 입력을 해봤지만 결과적으로 지갑 주소는 아니었습니다. 이게 도대체 뭘까? 그렇게 고민하던 중 이 문구가 혹시 암호화된 메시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쳤습니다. 다양한 암호 해독 프로그램에 이 텍스트를 입력하며 분석을 시도했고 마침내 소름 돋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제 추측은 정확했습니다. 해독된 암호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일 오후 여섯 시. 저는 정말 허탈했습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나 할피니에 관련된 중요한 단서라도 나오길 기대했지만 결국 이렇게 막연한 시간 정보만 얻었을 뿐이었습니다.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었죠. 그럼에도 저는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기다렸고 암호문에 적힌 시간이 되어서 다시 그 페이지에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암호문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특정 메시지를 전파하기 위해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여기에 적힌 새로운 암호문을 다시 암호 해독기에 입력해 보았고 이번에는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선거 십 일 전부터 도지를 모아라. 영 점 사삼오 달러의 두꺼운 벽을 세울 것이다.
모든 멤버의 참가를 강제하지는 않겠다. 시간은 유티씨 마이너스 사 기준이다. 라는 내용의 텍스트였습니다. 뜬금없이 이런 내용이 등장해 정말 당황스러웠습니다. 제가 이 암호문을 확인한 시점은 미국 대선이 약 이 주 정도 남은 때였고, 여기서 말하는 선거는 당연히 미국 대통령 선거를 지칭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당시 도지코인 차트를 확인해보니까 가격은 영 점 일사 달러 근처였고, 암호문에 언급된 영 점 사삼오 달러라는 숫자는 현실적으로도 말이 안 되는 가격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믿어야 본전이라는 마음으로 일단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대선이 끝났지만 도지코인의 가격은 영 점 사삼오 달러에 도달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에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강력히 지지한다는 뉴스가 나오고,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를 정부 효율성 위원회 수장으로 임명하려 한다는 기사도 보았습니다. 그때 저는 그러면 그렇지 라는 생각과 함께 이 모든 것들이 단순한 장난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며칠 뒤 도지코인 가격이 갑자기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암호문이 정말 내가 말로만 듣던 세력의 신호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지코인의 급등은 이틀 동안 계속되었고, 결국 암호문에 적혀있던 영 점 사삼오 달러를 넘어서 영 점 사삼팔 달러까지 상승한 뒤 하락했습니다. 만약 제가 진짜로 대선 십 일 전에 암호문의 지시에 따라 도지코인을 매수했다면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후 현타가 강하게 몰려왔고 바로 그 웹사이트에 다시 접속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 예상대로 암호문은 또다시 새로운 내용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이번 암호문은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선거 당일 작전명은 사일런스다. 우리 채널은 카르다노를 배정받았다. 너무 많은 거래량은 위험하다. 영 점 육오 달러부터 전투가 시작될 것이다. 작전명 같은 유치한 표현과 우리 채널이라는 문구를 보니까 이 작업을 주도하는 집단이 여러 개가 존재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이미 대선이 끝난 지 일주일이 지난 시점이었지만 카르다노의 차트를 확인해 보니까 암호문에 언급된 영 점 육오 달러에서 분명히 이렇게 저항을 받고 하락한 흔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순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허탈함이 또 밀려왔습니다. 내가 이걸 조금만 더 빨리 확인했다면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과 함께 포모가 강하게 몰려왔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그 웹사이트를 하루에도 수십 번씩 확인하며 혹시라도 중요한 신호를 제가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던 바로 어제 드디어 암호문이 새롭게 바뀌어 있었습니다. 시간은 공지하지 않으면 유티씨 마이너스 사 기준이다. 앞으로 우리는 일주일 동안 이 코인을 모을 것이다. 카르다노는 거래량 때문에 소극적이었지만 상황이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모든 리소스를 동원하겠다. 방어선은 이백오십육 달러에 아주 두껍게 설치한다. 이 암호문을 해독하고 나니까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번 제가 놓쳤던 카르다노 경우는 상대적으로 소규모 계획이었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이번에 암호문에 언급된 코인은 확실히 더 큰 규모로 보였습니다. 현재 이 코인 가격은 사십 달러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암호문에 언급된 목표가 이백오십육 달러는 대략 여섯 배의 상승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가진 시드 중 일부분을 이 코인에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오를 게 분명한데 왜 전부 투자하지 않았냐라고 물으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백 퍼센트 확실한 미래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보수적으로 접근하려고 노력합니다. 암호문에는 앞으로 일주일 동안 이 코인을 모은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추가 하락이 있을 가능성도 열어두고 신중히 접근한 것입니다. 사실 저 혼자만 이 정보를 이용해서 조용히 수익을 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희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이 기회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우리 모두 졸업하는 그날까지 라는 제 좌우명처럼 암호문에 나와 있는 이 코인, 제가 모두에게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단 영상에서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유료방 업자들이 이 종목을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 공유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저를 사칭해서 제 영상과 종목들이 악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제가 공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을 거고요. 희망하시는 분들의 신청에 한해서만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저한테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스팸 확인 시스템을 통해서 업자로 분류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문자를 먼저 발송해 주세요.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문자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사토시 이렇게 세 글자입니다. 휴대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문자로 사토시. 자, 이렇게 보내셨다고 끝이 아니에요. 지금 영상 끄시면 종목 못 받습니다. 자, 문자 보내신 분들은 바로 다음 순서로 따라와 주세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살짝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댓글 쓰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서 댓글을 한 줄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저한테 문자 보내신 본인 휴대폰 번호 뒷 네 자리 있죠. 예를 들어 이일오육 문자 완료 이렇게 글을 쓰시면 모든 신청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럼 제가 문자는 보내셨는지 댓글에 써준 번호와 일치하는지 정확하게 확인한 이후에 제가 여섯 배 상승이 예측되는 이 코인명을 안내해 드릴 거예요. 간혹 유튜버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것도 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한 번도 종목 공유 안 드린 적 없고요. 그리고 뭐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해서 제가 무슨 해커도 아니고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해외에 있지도 않고요. 저 서울에 거주하고 있어요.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서 금전을 절대 요구하지 않으니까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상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귀중한 시간 내셔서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더 알찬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넘버원 방구석 트레이더 데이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